아, 옛날 람머스 하고 싶다. 롤 클래식 안 나오나? 롤 클래식? 아, 옛날 가감 람머스가 마렵다. 총검 제가 되게 좋아했는데 그 아이템 카타리나 할 때 총검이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인데 어찌 보면 이제 에이피, 에이디 다 챙기고 피흡 있고 그때 잭스로도 막 총검 갔을걸요? 잭스도 이제 하이브리드 챔피언이라. 지휘관은 그립지 않으신가요? 난 지휘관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짧게 약간 새로운 메타여서 신박하고 재밌었는데 그때 탑누누 했던 기억이 있네요. 난 옛날 템들이 진짜 다 재밌었는데 이번 시즌 왜 이렇게 재밌는 템이 없을까요? 다음 시즌에 약간 하나 건의하고 싶은 건 돌풍 자발 이런 거 부활시켜줬으면 좋겠다. 다음 시즌에는 좀 그런 도파민 메타로 만들어주면 좋겠다. 아트록스?
네 능력을 입증.
케인 가자. 다르킨 vs 다르킨. 점화텔 들죠? 점화텔이 나은 것 같아. 점화 궁도 되고 케인이. 덤불조끼 가죠? 덤불조끼 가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해요. 변신 타이밍 한번 앞당기는 게.
넌 네 손 안의 힘을 누리.
오케이, 시작 위치 찾았다.
여기 있군. 라, 대체 무슨 뜻이야?
복중이다.
여기에 그라가스 있었거든요. 근데 한번 째껴보죠. 까짓거. 레드 없는 그라가스는 좀 약하거든요.
넌 우습게 대가 치르게 될.
<laughs> 진행하니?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왔다리 갔다리 그냥. 아, 결국에는 포기하고 가버리는.
이거야.
여기까지 땡겨서 먹읍시다. 안전하게. 그라가스 시간 좀 많이 뺐다 이러면.
해치워.
그라가스 진짜 일생일대에 고민을 했다. 이 녀석을 잡아야 하나 캠프를 돌려야 하나. 한 라인만 더? 한 라인만 더 하면 수학의 나까지 나와서
도망칠 것은 없. 아군이 그래. 싸움은 계속될 거다.
잘 골랐고.
수학의 낫에 덤조까지. 예, 텔 차이 내주고요. 오버파밍 한 자만 가질 수 있는 그거죠. 날 때려줘.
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.
그렇지. 스택 복사. 이, 이 알맹이들 봐. 오, 맛있다. 케인 할 때는 근데 상대탑 에이디면 그냥 무조건 덤조 가는 게 좋다. 게이지 차는 게 말이 안 된다.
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했. 내가 널 선택했.
다이브 좋은데? 점화로 먼저 맞아줄게요, 타겟팅. 좋았다, 르바나. 다이브 타이밍이 너무 잘해주고.
내가
많이 맞아야 변신 스택. 때려도 되고, 원래는 맞으면 안 되는데 덤불조끼 데미지가 때리는 걸로 계산이 돼서 게이지가 빨리 차요.
그렇게 어리석.
벌써 구십 퍼센트야. 이거는 그냥 텔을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변신 게이지 이번 턴에 다 채우고 딜교 좀 빡세게 한 다음에 텔 타고 오면 킬각 나오니까 다음 텔에
두려울까?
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.
많은 사람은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.
맞아도 괜찮아요. 어차피 금방 집 갈 거라. 제어와드는 잘 안 사시나요? 라인전 할 땐 절대 절대 안 삽니다. 나중에 용이나 바론이나 오브젝트 싸움 할 때만 사고, 라인전에서 사면 골드 손해가 너무 심해가지고 거의 백 원을 땅에 버리는 거라, 상대한테 들어가는 골드까지 생각하면.
말해봐. 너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?
대담함 때문이지.
레벨업 있었죠? 이런 게이지 찼다. 텔로 올게. 나 다르켄 변신. 오! I'm moving. 제발!
내가 널 놓으면 넌 파괴될.
<laughs> 고마워 루바나, 고마워.
배
후.
감히 따르지 마라.
어, 큰일 날 뻔. <laughs> 내가 그라가스 많이 해봐서 저 그라가스 궁 딱 알지. <laughs> 어디에다 쓸지.
좋아. 내일도 다음 날도 난 영겁을 버텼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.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.. 개인 타임. <laughs> 점화케인이라 가능한 킬각.
녀석들의 힘을 모두
쇼진 나오는데? 와, 카타 앞으로 뚫기? 조금만 잡으면 카타 타임이다 이거. 카타가 제일 좋아하는 것도. 그렇지. 역전 왔다. 좋은데요? 탑케인 이제 마나 안 딸리나요? 완전 안 딸려요. 그러니까 어떠한 마나템, 마나 룬 전혀 들지 않아도 됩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이번 버프가 진짜 크게 된 거라 라인으로 일부러 쓰라고. 승전보 들 수 있는 것도 진짜 커요. 한타에서 승전보의 value가 제일 좋은 룬이기 때문에.
이 땅과 저 벽을 모두
살짝 예측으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열매 있나? 점화 돌턴에 딱 다이브 하죠, 아까처럼. 다음 라인 때 다이브하는 느낌으로 가보죠. 십일 렙 궁이니까. 나왔다. 슉슉. 오. <laughs> 그냥 너무 맛있다, 챔피언이. 변신만 하면 너무나도 강해. 탑케인은 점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다르켄 변신만 되면 점화 턴마다 킬각이 나와서 어떤 챔피언이건. 그리고 이동기가 이미 있다 보니까 굳이 플래시 없어도 되는 느낌? 점화에다가 덤불조끼 이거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해보니까 무조건 케인 할 거면 에이디 상대로 뽑고 덤불조끼 간 다음에 점화 드는 식, 이게 제일 좋은데?
포탑을 파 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그러면 미드에 텔을 박아서 미드 포탄 밀리는 것만 딱 막아주면 되겠죠? 쉬, 못 샀어. <laughs> 까짓 거 한 번 더 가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처리해줄 수 있니? 오, 피했어. 하나? 아, 진짜 까비. 아, 아쉽다. 그래도 노텔킬이긴 하네요. 에이피면요. 에이피면 그냥 뭐 쇼진 가야죠. 근데 에이피챔 상대로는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덤불조끼와의 이 케인과의 조화, 이게 좀 사기인 거기 때문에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음. 그냥 재밌어, 챔피언이. 너무 잘 만들었어.
포탑이 있습니다.
아트가 bottom에 텔 탔네요. 이러면 한라인 밀고 집 가자. 아이고. 나오나? 나온다. 얘네 좀 질질 끌리면 막을만한데. 야, 가볼까? 얘네 지금 치는데? 가보자, 가보자. 나 지금 엄청 세거든? 이코어 나와서. 카타가 어그로 해준다. 들어가! 들어가! 케인 들어가! 야, 나왔어! <laughs> 아, 죽여버렸어, 팀이.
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근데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이거 팀이 죽였을 때도 피흡 되게 되면 되게 편할 텐데. 약간 이럴 때가 있어요. 몸에 들어갔는데 팀이 죽여서 피흡 안 될 때 굉장히 곤란스러워.
낫겠어.
야, 이거 치자. 바루스 없는데.
강한 놈도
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 케인 타임이다.
더블 킬.
슥슥슥. 더 더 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용 바루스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구십구 퍼센트 슬로우 딱딱. <laughs> 벽폭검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케인한테. 너무 금방금방 차요. 방금 보시면 이동기 쓸 때 십씩 차가지고. 아무튼 스테락 어때요? 스테락도 괜찮은데 좀 세게 가고 싶네요. 잘 컸다 보니까. 강인함 챙기려면 스테락도 괜찮죠. 안녕 아트록스. 내가 진짜 다르킨이다. <laughs> 개빨라. 일로와. 딸깍.
전장을 지배 날뛰고 있습니다.
다 못 맞춰도 그냥 이겨버리기.
더블 킬.
궤도에 오른 카타리나와 케인 한타 질 수가 없다 이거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만해져 볼까요? 아니야 아니야, 겸손하자. 이제는 팝시다 덤불조끼. 이미 충분히 단단하기 때문에 이제 삼렙궁이라 궁 쓰면 무조건 풀피고. 싸우자 싸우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. 슬로우 싹 싹싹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사라졌어.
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사냥감 없나? 돼지다. 아이고. <laughs>
전설적
어, 멀리 가지 못했다. 여기 있다. 여기서도 평타로 슬로우 먼저 넣고 더블유 확정. 싹싹.
정신의 전설적
오만 갈걸. 아, 오만 해질걸. 오만을 갔다면 지금 몇 스택이야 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오만은 진짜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. 아, 이거 옛날에는 오만 가면 여기 석상 세워줬는데 그거 보는 맛이 진짜 그립다 그리워. 어, 지지 지지.
소환사
두 팀
마지막 주문 받습니다.
서로 못 맞췄네. 이번 라인까지 먹고 집 갔다 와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, 술 좀 남겨줘라.
휴. 양피지 사오자. 다행이다. 이번 턴이 좀 위기였는데 양피지도 안 나와서.
파티를 시작해. 좀 올려볼까?
아, 이게 여기다? 아, 이게 한 번 해주고, 그래도? 야, 이게 한 번 해준다고? 출혈 일부러 맞은 다음에 포탄 맞게 했는데. 아, 아까 그 이 앞으로 질렀는데 Q 맞은 게 너무 크다.
시작해볼까?
지금 턴에 교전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나이스인데? 이러면 삼육충 먹을만 하지 않나? 다리 궁도 없거든요? 이게 자꾸 안이 맞네? 원래 이를 앞으로 쓰면 저게 다리 Q가 피해줘야 되는데 <laughs> 날려버렸네. 하고 싶긴 한데 그냥. 까비? 뒤에 애들 있는 것 같은데? 잡았다 근데. <laughs> 깜짝이야. 일 대 삼이 그렇게 자신 있던 거였어 다리우스? 다리우스 가렌 말파를 하면 사용자의 뇌가 동기화된다는 걸 아시나요? 사이온도 하면 사이온 뇌가 됩니다. 오버파밍을 가지 않으면 참을 수 없는. 이제부터는 되게 할만하긴 해요. 이제 구렙 되면. 그라가스가 초반에 엄청 약한데 Q 만렙 찍히고부터는 많이 세요. <laughs> 진짜 세죠 이때부턴. 초반에 약한 것만 좀 조심하면 진짜 좋은 챔이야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리우스가 그냥 생큐 쓰면 앞으로 E 질러서 이렇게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.
가고 있다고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 <laughs> 저도 망가졌죠. 포탑 부시겠는데요? 저 포탑 먹긴 했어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면 우리가 무력행사 달성할 만하다.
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큰데? 이 그라가스한테 우추랑 명석함이 들어가는 순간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속이 나오거든요. 난입까지 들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살려줘. 살겠는데?
포탑을
오케이. 이 맛에 그라가스 하죠. <laughs> 이 쫄깃한 맛. 방금 두꺼비 딱 깨어가지고 Q 방패로 쓴 거 좋았다.
아군이 다
아, 근데 벨트 뽑고 가고 싶은데? 남자니까. 남자니까 난 나아간다. 한 라인 더. 뒤에서 Q를 쓰며. 아, 안돼 안돼 잠만. 아, 이거 왜 안 죽어? 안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. <laughs> 사상 최악의 플레이.
파괴되었습니다.
다리우스 진짜 짜증나겠다. 난입이 너무 많아 이 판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가 가장 싫어하는 룬. 아마 난입이라는 룬이 삭제되면 다리우스는 일 tier가 될 거야. 야, 다리우스 여기다. 이거 얘네 먹으려는 건 욕심인데. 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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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야돼 가야돼. 다리우스 top이야. 아니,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빨아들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빨아들임이었다고 이게?
학생
미친 판단인데?
나왔다 나왔다. 그 템이 우추 플러스 아이오니아가 거기다가 벨트까지. 진짜 생존 왕일 것 같은데 지금. 한번 놀아볼까요 이제? 자신 있는데 이제부턴 절대 안 죽을 자신이 있어. 한번 제끼고 와볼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귀여워졌어.
학살 중
너도 귀여워질래 룰루야? 배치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그냥 드리블. 이제부터 그냥 즐겨. 절대 죽을 수가 없어. 미안하게 됐다. 마나가 없어. 피하고. <laughs> 빠르지 빠르지. <laughs> 대회 나가도 되겠어 이거. 달리기 대회.
파괴했습니다.
유치아 킹 다리우스보다 빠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브? 얘 뭐 없긴 해. 벽구? 꺼내고 봉봉봉. 나이스. <laughs> 난입 듀오. 렐 왔다. 블루가 먹고 싶어. leash해줄게. 블루를 다오. 이거 그라가스 꿀팁이에요. 열매 있을 때 이렇게 이로 시작하면 다 먹어집니다. 어? 아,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깔끔했다.